네, 안녕하세요. 유학자가 풀이한 노자 도덕경. 오늘은 십일 장을 좀 풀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상외로 더 빠른 등장입니다. <laughs> 두 번째 제가 같이 교수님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먼저, 어, 십일 장을 읽어보고 한번 시작해볼까요, 교수님?
예, 예.
네, 어, 십일 장 내용입니다. 삼십복이 공일곡이니 당기무하야 유거지용하며 선식 이위기에 당기무하야 유기지용하며 착 호유 이위실에 당기무하야 유실지용이라. 고로 유지 이위리는 무지 이위용이니라 라는 <laughs> 예, 구절입니다. 어, 보면은 한 세 가지 예시가 나와 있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뭔가 무와 유에 대한 내용 같아요.
네.
좀 전반적인 내용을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예. 음, 먼저 한번 좀 읽어보고.
네.
예. 요거는 이제 다 알다시피 석삼자잖아요.
네.
그죠? <laughs> 하나, 둘, 셋인데, 보통은 이제 제일 위는 하늘, 밑에는 땅, 중간은 사람, 뭐 이렇게 해요.
<laughs> 음.
어때 십, 십자도 보면 다 아는 글자지만, 여기 왜 십자 되냐면 옛날에 수 셀 때 하나, 둘, 셋, 넷 하다가 십 하면은 요렇게 했대요.
네.
이렇게 이제 요걸 나타내요.
음.
이게 매듭을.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그 저기 음을 나타내고, 요것도 보면은 그죠?
네. 음. 네.
바퀴살, 요것도 보면 바퀴통, 그죠?
음.
다 이제 요거, 어 이제 그 하나는, 예, 그렇죠.
술에 관한 거군요.
예, 예, 바퀴살, 바퀴통, 그죠?
네. 네.
요거는 이제 요거 이렇게 보면은 사람이 함께 이렇게 떠받들고 있는 그거든요. 그죠?
음.
공자 나왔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요 당자가 재밌어요.
당자.
예, 여기 옛날에 참 중요한 게 땅이잖아요. <laughs> 그죠?
땅. 네.
예, 땅에 해당돼서 이제 이 돈을, 땅에 해당되는 돈을 주고 받는다 해서 나왔어요.
아하.
그래서 이제 해당되다, 전당포 하잖아요.
음.
그 당자 이렇게 씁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요 글자가 참 좀 문제가 되는데요.
네.
어, 이제 노자에서는 보면은 또 도의 다른 이름으로서, 어, 이제 그죠? 무는, 그죠? 명천지지시요, 유는 명만물지모라 할 때 그 도의 다른 이름으로서 무도 있고요. 또 이제 또 현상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장에 보면은 유무상생 할 때 있잖아요. 그죠?
음.
이거 있는데 여기서는 주로 이제 유무, 그 지금 십일 장은 주로 유무상생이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여기서도 근원적인 무자를 보면서 그 도도 생각해야 되겠지만은 여기서는 이제 주로 이제 유무상생이라는 구절을 이제 좀 주로 해석했다라고 이제 생각해 주면은 좋겠습니다.
음.
뭐 흔히 이제 이 무자도 보면은 이거 이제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이렇게 교차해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네.
이제 재어 놓은 거거든요. 재어 놓은 건데 여기가 이제 나, 나무, 나무나 재어 놓거나 혹은 그 밀림이 이렇게 나무가 쫙 서 있으면은 어둡잖아요.
음. 네.
어두운데 여기 빛이 들어가면은 그 조명이 쫙 되잖아요.
음.
그죠? 이게 이제 보통 보면은 카오스를 코스모스로 해주는 게, 그지? 그게 로고스의 뜻이, 그죠?
음.
이 무, 노자에서 특히 무자가 나오면은 이제 그 혼돈을 그 질서 있는 세계로 조명하는 거 있잖아, 그죠?
네. 음.
어, 그걸로 생각해줘도 어, 노자에서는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슬주자는 몇 번 얘기했고요.
음. 유자가 있고. 네.
손에 고기 들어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또 이제 앞에서도 얘기 나왔지만은 쓸용자, 그죠?
음.
쓸용자는 원래는 이제 거북의 등 있잖아요, 그죠? 거북의 등 혹은 뼈를 나타내 가지고는 이제 점깨가 나오면은 곧바로 시행해라, 작용해라, 그죠? 그런 의미에서 운용 작용이라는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요 뭐 선식, 연식 그러는데요.
네.
요거 두 개 다 흑토자가 있잖아요.
네.
흑토자가 있는데 요거는 연장, 연장해서 늘리다는 거거든요.
음.
흙 있으면은 반주해가지고 반죽해갖고 막 늘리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늘리게.
예, 예, 예.
<laughs>
그, 그 새기고 익히고 하는 거, 그죠? 어, 그거 생각하면 되겠고요.
네. 네.
요 글자가 재밌어요. 예, 이제 흑토자에다가 고들직자거든요. 곧바로 이제 땅 중에서도요, 흙 중에서도 그 뭐냐, 아주 그, 그 뭐냐, 비옥해가지고 나무, 나무를 딱 심으면은 곱게 자랄 수 있는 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네. 음. 네.
그냥 보통 이제 찰흙이라 그러는데 어쨌든 그걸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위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E A V B거든요.
음.
A로서 B를 삼다 이런 뜻인데요. 그죠? 요거서는 이제 요, 요 글자가 요 A, A에 해당되는 게 요거, 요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요 글자가 재밌어요. 어, 이, 이, 이 구자가 네 개고 개견자가 있는데 우리 농담으로 개 한 마리 놓고는 사람 네 명이 잡아먹으려고 입을 침을 흘리는 형상이라고 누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음. <laughs> 음.
근데 사실은 이제 이, 이, 이 구자 있는 거는
네.
기물 내지는 그릇을 나타내요. 그릇.
음.
이 그릇을 이제 옛날에는 그릇에 에, 뭐 물건이나 이제 그 뭐 양식 같은 걸 넣어 놓으면은 훔쳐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이제 개가 이제 지키고 있는 거기에서 어, 유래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 앞에서 나왔고요.
네. 네.
아, 뒤에도 한번 볼까요, 그러면?
돌려볼까요?
예, 아, 이왕 하는 거 그죠?
<laughs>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요, 요 뚫을 착자거든요.
음.
뚫을 착자인데 요건 세금자가 있잖아요.
네.
그죠? 우리 천착 할 때 착자인데 이제 송곳이나 뭐나 이런 쇠 가지고 뭐 뚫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네.
요건 이제 뭐 가가호호 할 때 그죠? 예, 문호자고 뭐 창유자고요. 요 글자가 재밌어요. 요거는 집이잖아요.
네.
건물이 요렇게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여기서는 요거는 이를 지자잖아요.
네.
그래 이제 사람이 밖에 나와 있다, 있다가 도, 도달해가지고는 쉬는 곳이 뭡니까?
음, 집.
이게 이제 집이잖아요. 집 혹은 방실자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고. 앞에 다 나왔죠. 그죠? 이제 요거 이제 고로 했잖아요.
나왔고. 네.
이 글자도 참 재밌는 글자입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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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옛꽃자잖아요.
음. 네.
이 옛꽃자는 뭐냐 하면은 열십자에다가 입구자거든요.
입고자.
요거는 십 년 혹은 열 세대, 그죠? 열 세대가 시, 한 세대가 시, 그 삼십 년이니까 열 세대면 삼백 년, 그죠?
음.
아주 오랜 옛날부터 어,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거예요.
음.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전통이나 관습을 나타내거든요.
네.
전통이나 우리 옛날 시대에는 항상 우리의 행위의 지침은 뭡니까? 전통이나 관습이잖아요. 그죠?
음.
근데 항상 보면은 우리 어떤 옛날부터 동굴에 어떤 얘기가 있대요. 요즘 그 애들은, 젊은이들은 버릇이 없다 그러듯이 이제 전통이나 관습을 안 지킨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 요거는 이제 고로 하는 말은 항상 그럼으로 귀결되는 건데 어디로 귀결되냐 하면은 전통이나 관습으로 귀결되는 거예요.
네. 예. 것으로. 음.
그래서 전통이나 관습에 따르라고 막 매질을 가하는 거, 거기에서 유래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앞에 했고요. 요건, 요건 이로울 이자잖아요.
네.
그죠?
네.
예. 이제 벼화자에다가 칼, 칼, 낫 이런 거거든요.
음.
가을에 이제 농부가 추수해갖고, 그죠? 벼를 추수해서 이제 농부의 이익으로 삼는 그 정도만 날이 예, 되겠습니다.
음. 네.
예.
뭐 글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 음. 다 이제 뭐 다 이제 서른 개의 바퀴살이 하나의 바퀴통을 뭐 공유한다.
네.
이제 뭐 아, 이런 뜻이거든요.
음. 네.
어, 이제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 증명이 됐거든요. 이제 우리 왜 진시황릉 있잖아요. 그죠? 어, 진시황릉을 발굴을 하니까는 거기서 이제 그 진시황이 타고 다니던 수레가 두 개가 발견됐어요.
음.
두 개가 발견됐는데 그 당 발견됐는데 거기에 정확하게, 그죠? 그 수레를 보면은 뭐냐 하면은 그 바퀴살이 정확하게 서른 개랍니다. 서른 개.
어,
야, 요즘 그 보면, 그죠? 서른 개. 바퀴통에, 그죠? 정확하게 고증이 된 거예요. 이거는, 그죠?
어, 그렇구나.
예. 어쨌든 간에 서른 개의 바퀴살이, 그죠?
네.
하나의 바퀴통을 이제 함께, 함께 하고 있는데, 그죠? 어, 그것이, 그것이 바퀴통이, 그죠?
네.
어, 바퀴통이 무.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 무는 없다, 뭐 해도 되겠고, 주로 이제 비어 있다, 그죠?
네. 비어 있다.
공 했는, 공, 그죠?
음.
공인데요.
지금 이 자전거 바퀴처럼 이 바퀴에 바퀴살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비어 있는 거.
예, 예, 그렇죠. 예. 예, 바퀴, 그래, 비어 있어야죠.
아, 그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거, 그게 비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 그냥 그거에 당해서, 그죠?
네. 음. 네.
유, 거지 용야라, 그죠? 어, 수레에 쓰임이 있게 된다 말이에요.
음.
그죠?
그렇죠. 예.
어, 바퀴통 있고 바퀴살이 없으면은, 그죠?
네.
어, 수레가 굴러가지 못할 거 아닙니까? 그죠?
요즘 같은 자동차 타이어면 좀 <laughs> 얘기가 다를 수도 있겠네요.
아니, 마찬가지죠. 오히려 그, 그거여도, 그거 공기, 그, 예, 공기, 그죠?
네. 아, 그러네요. 안에는 비어 있으니까. 아, 그러네요.
예, 나, 비어 있었기 때문에, 그죠?
그러네요.
아, 그래서, <laughs> 그래서, 만약에 그게 비어 있지 않고, 그죠?
네. 꽉 차 있으면.
<laughs> 예, 예, 뭐든지 보면, 노자의 관찰력이라는 게, 그죠?
음. 네.
사람들한테 이제 이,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그 노자가, 아, 철학은 뭐 무의 발견, 음, 또 불교적인 용어이지만은 비어있음의 발견, 그죠?
음. 네.
어. 이제 그 나중에 보겠습니다만 하이데거라는 사람이 나중에 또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보면은.
음.
그래서 독일어로, 독일어로 이제 그 영어로는 라이트예요.
음.
어, 라이트인데 독일어로는 Lichtung이라거든요.
리히퉁.
이게 보통은 빛이잖아요.
예.
빛인데 하이데거라는 사람은 빈터라는 말로 사용해요. 빈터, 빈터.
어.
존재가 나타나려면은 빈터가 있어야 존재가 나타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음.
존재의 빛이라는 말을 Lichtung des Seins 하듯이, 이 하듯이 하이데거가 정확하게 보면 동서양이 나름으로 경지에 도달했는 철학자들 보면은, 그죠?
네. 아. 네.
<laughs> 유가 나타나려면은 빈터가 있어야 유가 나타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죠?
네.
빈터 없으면 유가 어떻게 나타날까? 지금 여기 다 그런 얘기인 거거든요.
음. 되게 시적인 표현이네요.
예, 그렇죠.
빈터라는 게.
예, 빈터.
<laughs>
예, 보통 뭐 한문으로는 공지 그러잖아요.
음.
빌공짜 땅지자, 그래서 빈터 그러듯이, 그죠?
음.
이제 요거를 불어로 번역하면서 정확하게 빈터라고 번역을 했대요.
아, 멋있네요.
보면서 이제 그 리퉁, 예, 예.
음.
우리 같은 빛 하면 좀 덜 살 의미가 좀 그렇잖아요. 빛도 물, 물론 빛의 조명이 있어야 우리가 빛은 주로 인식론적인 개념이잖아요.
네. 네.
근데 빈터 이래 버리니까 좀 존재론적인 개념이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어떤 공간적인 느낌이 드니까.
그죠? 예, 뭐, 예, 공간적인 느낌이니까, 그죠?
예.
뭐, 그거 이제 보면서 여기서는 주로 이제 저 인식론적인 개념보다는 이제 그 존재론적으로 공간, 그죠?
음.
빈터 하는 해주는 게 훨씬 적겠죠.
아, 예.
비어 있음, 그죠? 어, 또 마찬가지로, 그죠?
네.
이제 그 찰흙을 이겨가지고, 그죠?
음.
그릇을 만드는데, 그죠?
그릇을 만드는데,
그, 그 그릇이, 그죠?
네.
어, 마땅히 비어 있어야, 그죠?
있으면 그릇에 쓰임이 있다.
어, 그릇에 쓰임이 있다 말이야, 그죠? 요, 우리 지금 바로, 바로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laughs> 그러네요.
안에, 안에 비어 있어야, 그죠?
그렇습니다.
이, 뭐냐면은 뭐 커피를 놓든 물을 넣든, 그죠?
음,
뭐 밥, 쌀을, 밥을 놓든 국을 넣든 넣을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렇죠.
우리 그냥 사람들이 다 보면은 이 눈에 보이는 컵 있잖아요, 그죠?
네.
형상 있는 이것만 생각하지, 이게 비어 있어야 이게 예, 예, 된다는 걸 별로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죠?
담기는.
이 노자라는 사람이, 그죠?
음,
정말로 이 보면 그 진짜 그 나름대로 그 관찰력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죠?
음,
이 노자 철학이 그 단순한 그거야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유의 철학이라 그럴까요? 이, 있는 것에 대한 집착, 뭐 존재자에 대한 집착, 현대 철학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보다도 항상 깊이 있는 거는, 그죠?
네. 네. 음, 네.
항상 이 보면은 유가 쓰임이 있는 거는 이 빈터, 비어 있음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 그죠? 우리 지금 얘기하고 있는 뭐 이 강의실이나 이런 것도 다 뭐냐면 이 강의실이 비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어와서 수업도 듣고 뭐 하고, 그죠?
음, 네. 네. 음, 네.
음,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다음이 이제 세 번째 예시로 나오고 있어요.
예, 뭐, 예, 똑같은 거예요. 같은 말이죠, 그죠?
네.
이제, 이제 그 문과 창을 뚫어 가지고는 방을 만든 거, 집을 만드는데, 그죠?
뭔가, 네. 방을 만드는데,
여기 아, 조금 금방 얘기했듯이, 그죠? 이 안토가 비어 있어야, 그죠?
음,
어, 방이나 아, 집에 쓸모가 있게 된다.
음, 네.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보통 이제 아까 뭐 하이데거, 하이데거 책 나오겠지만은, 그죠? 아까 그 존재자가, 존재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빈터가 있어야 드러나는 거죠. 예.
네.
뭐, 그죠?
정확히 그 얘기랑 일치하네요.
예, 똑같은 거죠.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결론, 그러므로, 그러, 유가, 그죠?
그래서 결론이 그러므로, 네.
그 유가 이로움이 되는 까닭은, 이로움을 주는 까닭은 우리 눈에 보이는 컵이, 그죠?
네.
이 존재자가 인간한테 이로움을 주는 까닭은, 그죠?
네. 네.
뭐냐, 그지? 무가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말이야, 그죠?
아.
빈터가 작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죠?
네.
방금 했듯이만은 이제 세 가지 예수로서, 그죠?
음.
지금 이제 수레가 가는 것도 그렇고, 그죠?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냐면은 그 어, 앞에 또 뭐 나왔습니까? 수화, 수화.
그릇.
아, 그릇도 그렇고요.
<laughs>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뭐 교실, 강의실, 방 그것도 그죠?
네.
다 빈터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이 뭐냐, 그 눈에 보이는 존재자가 아, 이제 쓸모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 유무상생, 그죠?
음. 네. 음.
우린 항상 너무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고 보이는 것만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음.
또 우리 사람한테서도 적용해봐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음.
이제 사람이, 그죠? 자기가 다 안다고, <laughs> 그죠? 막 하는 사람은 성장 못해요.
<laughs>
그죠? 보니까 스스로 모자란다고 생각해야 되고요.
음.
더욱 나아가서는 정말로 자기를 완전히 비우면, 그죠? 완전히 비우고, 어, 도로서 채우고, 그죠?
음.
기독교 교회 다니는 사람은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을 채워야 되겠고요.
네.
어, 유교하는 사람은 자기를 비우고 하늘을 채워야 될 거고, 그죠?
음.
음, 이제 항상 보면은 자기의 이기심, 사사로움을 항상 비우고, 그죠?
음.
음, 이제 에, 아집이나 이런 것을 버려라 하는 말까지도 이제 될 수 있겠고, 어쨌든 간에 노자가 요 뭐 간단한 얘기 같지만은요, 또 굉장히 우리가 새겨들이면은 이제 깊이 있는 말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그 유무 상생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노자 철학은 보통 무를 강조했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유보다는 무를 여기서도 우선시하고 강조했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이제 두 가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네.
아까 이제 노자에서 무라고 하는 거는, 어, 도는 형이상자잖아요.
음.
소리, 색깔, 냄새, 형적이 없고, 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명가명, 불가명 했잖아요. 그죠? 이름도 지을 수 없고, 어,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어, 도를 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음.
그때 의미에서 이제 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도, 그, 그 노자가 왕필 철학을 뭐냐 하면은 기무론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기무론이라고 할 때는 이제 그, 그 무는 도의 다른 이름이에요.
네.
그렇게 왕필은 이제, 에, 왕필이 기무론이라고 했단 말은 왕, 왕필은 노자의 도를 주로 위진현학의 입장에서, 그죠?
음.
현허하다는 입장에서, 텅 비어 있다는 측면에서, 사물적인 형상이 결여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이제 도를 중시했다.
음.
도의, 도의, 도라는 말에 주안점을 둬서 노자 도덕경을 해석했다는 점에서 기무론이라고 얘기하는, 그 때문에 이제 기무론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말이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서 나왔는 거나 유무상생이라고 할 때는 단순하게 이제 여기서 무는 도의 다른 이름이라기보다는 형상을 지니고 있는 것을 또 어떻게 보면 작용하게 하는 빈 터, 빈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요때 이제 의미는 뭐냐면은 도의 다른 이름이라기보다는 이제 형상을 지니고 있지 않은 공간, 공간의 측면하기 때문에 요소는 요때 유무는 이제 우리가 얘기할 때는 대대론이라 그래.
음.
대대론.
음.
이제 유가 있어야 무가 작용할 수 있는 거고, 무가 있어야 또 뭐 유가 작용할 수 있는 거.
네.
서로 서로 둘이가 서로 해서 갖고는 이제 이 컵이라고 하는 것도 보면은 이제 이 유무상생이잖아요. 컵이 지니고 있는 형상의 측면이 유무라면은 요 컵이 형상을 안 지니고 있는 비어 있는 거, 요거는 무잖아요.
네.
그죠?
음.
이, 그래서 그 유, 형상이 있는 이 뭐냐 하면은 그릇이 유하고 비어 있는 무가 함께 작용해 가지고는 그릇이라는 게 만든다.
네.
이럴 때는 대대론이고요.
아.
노자 항상 우리가 보면 언어라고 하는 거는 층차가 있어요. 층차가.
네.
예, 층차가 있어 가지고 이걸 이제 에, 뭐 러셀 같은 사람은 언어 개형 이론이라 그래요. 그죠? 그죠? 직접적인 사물을 지시하는 말하고, 그죠?
네.
그 사물을 지시하는 언어를 이차적으로 반성하는 거하고요. 그죠?
음.
항상 언어는 층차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 그래서 뭐 거짓말에 파라독스 해갖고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네.
그죠?
네.
어, 뭐 하듯이 언어는 층차가 있기 때문에 그 층차를 잘 보고 해석을 해야 돼요.
음.
그죠? 같은 글자가 나와도 항상.
네. 그러면 이제 무라는 글자가 나왔을 때 왕필의 귀무론처럼 무를 어떤 형상이 없는 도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고, 여기에서는 이 형상 있는 것들의 대대적인 측면을 이렇게 강조할 때 무와 유를 이렇게 같이 결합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이 구절은 그 후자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대대적인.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죠.
음, 그렇군요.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 이 구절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는 유무의 대대론이기도 하지만 우린 항상 유에만 집착하고 있고, 예, 존재자에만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안 보이는 도로도 관심을 이제 또, 그죠?
네. 아, 네, 네. 네. 음,
어, 한, 한 요, 요 구절을 통해 역, 여기서 나타나는 의미 자체는 대대론이지만은 또 무로도 한번 우리 항상 존재자에 대해서는 항상 집착을 하니까 뭐 그까지도 넓게 보면은 그 도도 얘기도 한다고도 말할 수 있죠.
네. 음, 네. 네.
근데, 근데 일차적으로 볼 때는 대대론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음, 네. 대대론을 가지고 일단 어쨌든 인간들의 기본적인 인식이 유에 집착하고 그것만 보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게 다른 면을 이렇게 조명해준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저희 책에도 언급을 해주셨는데 아까 하이데거 얘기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하이데거를 통해서 조금 하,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간단하게 또 말씀해 주시면 더 풍성해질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음. <laughs> 아까 이제 그 얘기죠. 어, 이제 하이데거라는 사람이 참 재, 그 비슷하게 재밌는 말을 했어요. 사실은 이거 원래는 하이데거 말이 아니고 라이프니츠가 했던 말을 이제 하이데거가 받았다고 얘기하는데요.
어, 네.
똑같은 얘기예요. 왜 하필이면은 하이데거 말로 하면은 이제 번역을 하면은 그 유 혹은 존재자만을 말하고 차라리 무는 아닌가 말이야.
음,
그죠? 사람들이 매, 맨날 보면은 눈에 보이고, 그죠?
음,
그, 그 우리의 감각기관으로 붙잡을 수 있는 거, 그죠?
네. 음,
그것만을 맨날 그 얘기를 하지.
음,
차라리 무에 대해서는 얘기를 왜 안 하는가 말이야. 그죠?
음,
여기서 이제 굉장히 요거 이제 말이 어려운데요.
네.
이제 어쨌든 간에 이 하이데거는 이게 이 구절을 가지고 왔고 이게 이제 철학에서 보면은 제일 먼저 해결을 해야 될 가장 중요한 화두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이제 그 점에서 이제 지금 여기서 노자가 말하는 유무의 대대관계, 또 이제 또 그 우리가 보통을 보면은 우리가 얘기하는 유라고 하는 존재자, 그죠?
네.
유라고 하는 존재자를 독일어로 하면은요, Vorstellung이에요.
어,
Vorstellung. Vorstellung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냐면 앞에 놓여 있는 거예요. 앞에 놓여 있는 거. 요건 이제, 이거는 이제 영어로 하면은 representation, 뭐 표상이라는 말, 그죠?
앞에 놓여 있는 거. 음,
재현, 뭐 이러는데요. 이제 그 우리가 사물 대신에 앞에 놓고 보는 거 있잖아요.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 앞에 놓아 놓고 보는 거는 사실은 진실제라기보다는 하나의 현상이거든요.
음,
이제 그 보통 이제 흄적으로 현상론적인 차원, 환원이라 그러는데요. 사실은 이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우리가 이제 예, 그것이 얼마나 뿌리가 있는가, 이게 정말로 진정한 실제라고 할 수 있는가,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의문을 제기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보면은 이제 우리가 보는 앞에 놓, 놓, 놓고 있는 거 혹은 Vorstellung 혹은 representation이라고 하는 것이 뿌리가 없고 허망한 거다. 그죠?
음,
이제 그걸 하면은 그게 바로 뭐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제 에, 불교식으로 하면은 색즉시공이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이게 실질적으로는 비어 있는 거예요. 뿌리가 없는 허상이란 말이야.
네. 음.
그죠? 그러면은 유를 부정하면은 무가 되잖아요.
그렇죠.
또, 또 그러면 무에 집착해버리면 뭐가 돼요?
그게 유가 되고?
<laughs> 또 보면은 이제 유에, 무에 집착하면 허무주의가 되거든요.
음.
우리는 이, 이 유에 대한 집착, 무에 대한 집착도 넘어서서, 그죠? 어, 이, 이 양도를 넘어서서 진정한 실제를 봐야 된다는 방식으로 이제, 에, 하이데거식은 그렇게 쭉 나가는데, 에, 노자가 하는 방식도 노자가 앞에서 이 장에서 있잖아요.
네. 음. 네.
그 유무상생하면서 그 얘기 했었잖아요.
네.
그죠?
네.
선을 선이게 하는 거는 선이 아닌 것이 작용, 불선이 작용하기 때문이다. 그죠?
음.
미가 미일 수 있는 것은 그 뭐냐면은 그 추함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대대상생관계로서 봐야 된다는 그 하면서 얘기를 했듯이, 하이데거도 보면은 일반 그 철학자를, 실증주의 철학자를 넘어설 수 있었던 게 있잖아요.
음.
보면은 그런 그, 그 유무를 동시에 보는 거, 그죠?
음.
혹은 이제 에, 또 궁극적으로는 도까지 나아가서, 그죠?
네.
어, 그, 그 볼 수 있는 눈이, 눈을 떴다는 거.
음. 네.
그 점이 이제 노자나 이런 위대한 철학자들을 보면은, 어, 위대한 철학자가 위대한 철학자가 되게 했던 하나의 근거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음. 네. 음. 네. 하이데거가 노자를 강독을 하고 했다고 그러네요.
그렇죠. 예, 그 이탈리아 사람하고 이제 뒤에 보면 또 나오는데요.
예.
나 좀 얘기할 건데 이제 철학자의 사명하고 얘기해서 할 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 중국 사람하고 이제 두 사람 둘이가 같이 이제 그 어, 강독하면서 독일어로 번역도 하다가 이제 완성은 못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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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독을 하고. 네. 음.
예, 완성은 못하고 이제 하면서 나중에 이제 그 편지도 있어요.
네.
어, 편지로 보내가지고는 이제 나중 돼가지고는 하이데거가 이 노자 도덕경 읽다가 멋있는 구절 딱 나오면은 그 도, 중국 사람한테 붓글씨로 써달라 그랬대.
음. <laughs> 써달라고.
예, 써달라 그래가지고는 이제 자기 연구실에 걸어놨나 봐요.
예. 아,
그래가지고는 이제 그 얘기를 해요. 어, 이제 사람 나중에 편지 보낼 때 당신이 옛날에 써준 그 붓글씨 내 연구실에 지금 아직도 어, 보고 있다.
네.
예, 뭐 이렇게 얘기해.
<laughs> 네.
보통 이제 하이데거가 이십 세기 최고의 철학자라 그러잖아요.
음.
예, 나름으로 이제 그 존재 사유라는 측면에서는 철학사에서 아마 정말 그 모든 철학을 일거에 강을 <laughs> 존재 망각의 역사다. 다 존재자에 집착만 했고 존재 망각의 역사라 그러면서 나름으로 독자적인 사유를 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그죠?
네.
그 사람이 그 동양에서 가장 주목해서 봤던 책이 바로 노자의 도덕경입니다.
네. 네.
노자 도덕경을 보면서 이천오백 년 전에 자기하고 비슷하게 사유했던 사람이 있었구나라고 했겠죠.
음. 네.
예.
재밌는 에피소드네요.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어, 오늘은 십일 장에 대해서 임헌규 교수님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보면은 유무의 어떤 대대적인 그런 차원을 짚어주면서도 어제 동시에 인간의 인식이 유에 집착하니까 무의 측면도 반드시 고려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실천적인 면도 저희한테 어, 교훈을 주고 있어서 재미가 있었던, 어, 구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오늘 십일 장은, 어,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또 <laughs> 다른 구절에서 교수님은 힘드시겠지만 <laughs> 계속 계속 또 우리 노자 도덕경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일 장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